Yes, yeah, yeah. 언제부터였는지 나도 잘 모르겠는데. 좋은데요? 다시 한 번만 맞춰. 멘트 할 거예요. 멘트하고 애들 내려보내게 하고 멘트하면서 감사합니다 이렇게 하면서 자연스럽게 이제 너네들 내려가면 되고, 형 멘트 한 짧게 한 2, 3분 할 거예요. 2, 3분 하고요. 땀에 대해서 막 이렇게 설명을 하고 그러다가
공연이요.
강홍석 땀 쇼케이스에 오신 여러분들 진심으로 감사합니다. 자, 제 꿈이었습니다. 꿈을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갑시다. Let's go! Let's go! Everybody put your hands up! 옆에서 같이 춤춰주고 노래해준 이 친구들은 저랑 같이 작품을 했던 동생들인데 OK 브라더스라는 팀으로 뮤지컬 팀으로 활동하고 있습니다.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. 제가 제일 하고 싶었던 게 뭐였냐면요. 어렸을 때부터 꿈이었어요. 제가 제 얘기로 솔로곡을 내는 게 제 꿈이었는데 친구가 야, 너 땀쟁인데 땀으로 내는 건 어때? 라는 아이디어를 줘가지고 제가 뭐 뮤지컬계나 뭐 어느 곳에나 뭐 땀쟁이로 되게 유명하잖아요. 그래서 땀으로 앨범을 내게 됐는데 저랑 같이 작업했던 작사가님 어디 계세요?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네. 저랑 20년 된 친구 유성훈 작사가입니다. 네. 네. 그 다음 저랑 같이 작곡을 했던 문성진 작곡가님 손 한번 흔들어 주세요. Yes, yes, yes. 자, 또 무슨 말을 해야 될까? 아까 대기하면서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오늘은 아주 심플하고 아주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땀은 제 열정입니다. 무엇을 상상하든지 난 그 이상이지. 내가 보여줄 테니 입 다물고 상상해봐. 이렇게 부드러운 내 몸에 반하고 나는 자유 나는 욕망 모순적인 그대 환상 넌스톱 기집애 극감적인 지집애 그댈 위한 깜짝 선물 아이스크림이 되는 욕망 내 손을 잡아 Alright, come to me. 아, 다음 곡은 우리 OK_Brothers 친구들이 제대로 보여드리고 싶대요. 와,
큰 박수 부탁드립니다.
기대되고 있습니다. 여러분들 뭐 즐겁게 맥주 한잔 하고 계시죠? 아, 이렇게 먼 길 행차해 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진심으로 정말 정말 감사드리고요. 뭐가 됐든 이렇게 항상 응원해 주시는 여러분들 덕분에 이렇게 제가 이런 것도 과감하게 도전할 수 있는 것 같습니다. 나이 먹으니까 자꾸 눈물이 나요. 그냥 하고 싶은 걸 덤볐는데 이렇게 많은 분들, 클럽 여기 계신 재철이 형, 호준이 형, 그 다음에 뒤에 있는 성진이 형, 그 다음에 내 친구들, OK_Brothers, 뭐 성훈이, 그 다음에 우리 영상팀, 뭐 우리 조명 감독님 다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냥 자, 다음 곡은요, 제가 땀을 쓸 때 제일 먼저 생각난 가수가 있었습니다. 어렸을 때부터 진짜 이 가수를 좋아해서 흉내를 정말 많이 냈어요. 그래서 이 사람처럼 약간 필을 내고 싶다, 흥을 내고 싶다에 대해서 약간 저한테 약간 표본 롤모델이었습니다. 갑니다. I feel good. Wow, I feel good. I feel I knew that I would not. So good, so good, I got you. Wow, I feel like that sugar is round. I feel like, yeah, yeah, that sugar is spice. So nice, so nice, I got you. 자, 두 번 봤습니다. One more time. So good, so good, I got you. 마지막 라. So good, so good, I got you. 신나는 사람 소리 질러! 이제 마지막 곡입니다. 엔딩곡은 땀을 부를 거예요. 한 번 더 부를 건데, 자, 제가 이 땀 안에, 춤 안에 드라마가 있습니다. 보여드릴게요. 우리 무한도전 어렸을 때 좋아했을 때 싸이 선배님의 여기서 시작됐어요. 당당하게 땀을 보여주는. 그래서 여기서 시작된 게 땀, 땀, 따라 담, 땀, 담, 다, 담, 땀이 흐릅니다. 따담. 그 다음에 겨드랑이를 확인해요. 확인을 해야지. 우리가 얼마나 젖었는지 확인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겨드랑이를 확인하고 마지막에 괜찮네. 고개를 두 번 끄덕이면 돼요. 자, 한번 해볼까요? 오케이, 좋아요. 자, 갑니다. 땀! 가자!
이 노래 끝나면, 이 노래 끝나면, 이 노래 끝나면 Everybody put your hands up. 내려갈 수 없게 만드네? 어떡하지? 오케이. 그러면 우리 갑자기 이런 거 합시다. 호준이 형도 있고 준영이도 있고, 어? Land of Lola 한번 하자. 올라와, 올라와. 일로 올라와. 올라와, 올라와. Land of Lola. Okay, everybody clap. 무엇을 상상하든지 난 그 이상이지. 부드러운 사탕은 내 몸에 바르고 그 집에 갑자기 지집에 그댈 위한 깜짝 선물 아이스크림이 내린 여보 이제 환상적인 What you know.